옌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100만 년 만에 인사드리는 <laughs> 옌즈입니다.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찾아온 이유는 2024년 다이어리를 소개해드리려고 왔어요. <laughs> 2024년이 되기 전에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급하게 찍어봅니다. 이 다이어리는 2024년도를 위해서 만들긴 했지만 만년형 다이어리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다이어리고요. 저도 질리지 않게 매번 바꾸지 않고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약간 그레이 톤의 그런 다이어리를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표지는 이렇게 My Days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고요. 물론 하이퍼링크 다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일단 January 1월 눌러볼게요. 눌러보면 이렇게 달력이 있고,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세로로 연속되는 일정들 표시할 수 있도록 해놓았고요. 그리고 여기 week 1, 2, 3, 4, 5 있어서 눌러보시면 여기도 weekly 작성하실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일요일부터 시작한 일정이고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있고 메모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간단하게 사진 같은 걸로 꾸미셔도 되고, 아니면 좀 길게 일정을 적으실 부분이 있다면 혹은 to-do list 같은 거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설명을 안 드리고 넘어왔는데 January 바로 한 페이지 전에 보시면 yearly를 만들어 놨어요. 요거는 표지 바로 다음 장이어서 따로 하이퍼를 걸진 않았고요. Yearly는 여러분 많이 해보셨겠지만 그 해에 미리 결정되어 있는 일정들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내년도는 잘 모르겠어서 제가 준비하고 있는 방학 중 캠프랑 개학식 정도 적어 놓았어요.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요거 어차피 만년 다이어리니까 제가 12월을 작성을 해봤어요. 12월은 올해 12월에 제가 지냈던 것들을 가지고 작성을 해보았는데요. 요 옆에 세로로 되어진 칸은 이렇게 연속적으로 되어 있는 일정이나 그날그날 일정들을 이렇게 적어 놓았고요. 잊지 말아야 될 일정들을 이렇게 적어놨고, 저 같은 경우에는 달력에는 이렇게 짧게 사진과 함께 일기처럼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제가 요즘 발레를 취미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발레 룩을 찍은 사진들을 붙여서 발레 일기를 적어보기도 했고, 그리고 이렇게 그날그날 있었던 일들을 내 사진을 첨부해서 적어보았습니다. 제가 아예 그레이 톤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검정색으로 쓰시던 흰색으로 쓰시던 되게 잘 어울리는 편이고요. 네, 이렇게 사진에 따라서 저는 이런 어두운 사진에는 흰색 펜으로 적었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검정색 펜으로 적어보았습니다. 섞어서 쓰기도 하고요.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꾸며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또 다른 페이지를 하나 추가한 게 My Cup of Tea라는 페이지예요. 이게 내 취향이라는 뜻의 영어 단어거든요. 그래서 좋아하는 영화라든지 책이라든지 그 표지를 여기 붙여 넣으시고 옆에 그것에 대한 뭐 간단한 리뷰 같은 거 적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1년간 내가 읽어봤던 책이나 내가 보게 됐던 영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My Cup of Tea, 네, 내 취향을 한번 정리해 보실 수 있는 페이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이 다이어리 다운로드 링크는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게요. 네, 연말 마무리 다들 잘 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내년에는 더욱더 자주 찾아뵙는 옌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